종려주일입니다. 평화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이 우리 모두에게 하늘의 평강을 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텍사스의 돈 많은 목장주가 세계를 여행하던 중에 영국의 버킹엄 궁전 앞에 갔습니다. 그는 문지기에게 천불짜리 지폐를 주면서 들여보내기를 원했습니다. 그러나 문지기 하는 말이 이곳은 돈을 주고 들어가는 곳이 아니고 초청장만 있으면 들어갑니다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초청장만 가지면 누구든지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 천국 가는 것도 그렇습니다. 천국은 돈으로 가는 곳이 아닙니다. 선하고 착한 일을 많이 해서 가는 곳도 아닙니다. 천국 들어가는 딱 한 가지 방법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것입니다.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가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자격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천국은 예수 믿는 사람이 가는 것이지 세상 어떤 방법도 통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어, 구원을 얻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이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세상에는 우리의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말씀입니다. 오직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주신 예수님의 보혈만이 우리의 죄를 씻을 수 있다, 사함을 받는다라는 말씀입니다. 셰익스피어의 작품 가운데 맥베드라고 하는 작품이 있습니다. 이 맥베드는 이 내용 중에 왕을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됐는데 아무리 손을 씻고 증거를 없애려고 해도 이 마음 속에 살인죄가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죄책감이 없어지질 않아요. 그래서 그것을 해결하려고 의사를 찾아가서 도움을 요청했는데 의사가 그것을 짐작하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의사가 고칠 수 있는 병이 아니고 마음에서 스스로 고쳐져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자 이, 이 세상에 이 죄 하나, 내 손 하나 깨끗하게 할 수 있는 것이 없는가라면서 탄식을 하게 됩니다.
셰익스피어는 이 맥베드의 입을 통해서 말하고자 한 것이 뭐냐면 이 세상에는 죄를 씻는 방법이 없다라는 것을 얘기한 거예요. 왕이 무엇이 부족해서 죄를 씻는 방법이 있다면 무엇이든지 다 동원해서 자기의 죄를 씻었을 텐데, 해결했을 텐데 그걸 할 수가 없어요. 오직 아, 셰익스피어가 그 맥베드라고 하는 작품 속에서 말하고자 하는 것은 죄를 씻는 방법은 오직 예수님 피에 있다라는 것을 얘기하고자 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의 피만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십니다. 말틴 루터는 자기의 체험을 이렇게 말합니다. 한때 악마가 나타나서 자기 죄목을 하나하나 이렇게 밝히면서 얘기하는 겁니다. 두루마리에다가 루터의 죄를 싹 적어서 그걸 조목조목 이렇게 들추어냅니다. 그런데 그때 예수님의 피 묻은 손이 나타나서 그것을 다 지워버렸습니다. 그때 루터는 예수님의 피라고 큰 소리로 외쳤다라고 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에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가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의, 우리를 깨끗하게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오늘 말씀에 보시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켜서 이렇게 말씀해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어린 양이라는 말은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와 깊은 연관이 있어요. 유월절과 관계되어 있는 것인데 희생양을 말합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면은 이 유월절에 관한 내용이 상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죠. 모세 한 사람을 통해서 애굽에 내려갔고 야곱의 가족이 칠십 명이 애굽에 내려가서 시작했는데 사백 년이 흐르는 동안에 이스라엘 민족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어, 번성을 했어요. 그때 애굽 왕이 이스라엘 민족을 학대하기 시작했고 그 이스라엘 민족이 그 학대를 못 견디고 부르짖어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그에게 보내서 이스라엘 민족에게 보내서 바로에게서 그 백성들을 건져내려고 합니다. 그러나 바로의 마음은 점점 더 완악하고 강팍해져서 백성들을 놓아주지를 않습니다. 마침내 최후의 재앙을 선포하는데 장자의 죽음이라는 재앙을 선포한 것입니다. 애굽 가운데, 애굽 가운데 처음 난 것은 위에 앉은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여종의 장자까지와 모든 생축에 처음 난 것이 죽을지라. 애굽 전역에 전무후무한 곡성이 있으리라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그때 이 장자의 죽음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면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데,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문인방과 문설주에 바르라. 그러면은 내가 그 피를 보고 넘어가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십이 장에 보면은 그 피를 볼 때 내가 넘어가리라. 그래서 이때를 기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역사에 계속해서 넘어간다는 그 유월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어린 양의 피를 그 문설주와 문인방에 바르는 것, 그것이 바로 그들이 죽음으로부터 면하는 유일한 방법이었습니다. 어린 양의 피, 그 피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곧 생명이고 그들의 삶의 새로운 출발이었습니다. 그것이 출애굽기 십이 장에 나오는 것이죠. 그리고 레위기 십칠 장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단에 뿌려 너희 생명을 위하여 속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종살이한 것을 상징적으로 우리는 죄의 종노릇하면서 삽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재앙, 죄의 결과인 죽음의 재앙으로부터 우리가 면제받을 수 있는 길은 바로 어린 양 되시는 예수님의 보혈, 십자가의 죽음을 믿는 길밖에는 우리가 이 죄로부터 오는 죽음의 멸망의 멸망으로부터 우리가 벗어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흘림, 그의 죽으심을 우리가 믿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구 장에 보면은 그 상세한 내용이 다 기록이 돼 있어요. 예수님이 피로, 자기의 피로 일 년의 대제사장이 염소와 송아지 피로 지성소에 들어갔는데, 이제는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아갈 수 있게 됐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에 흘린 피와 나의 죄, 나를 죄 가운데서 구원해 주셨다라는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오 장에 보면은 예수님을 어, 우리 유월절 양 그렇게 표현을 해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한 유월절의 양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고, 베드로전서에 보면은 우리가 구원받은 것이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세상에 의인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다윗이 말한 것처럼 우리는 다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가 듣기 싫든 좋든 우리는 죄인으로서 이 땅에 태어나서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이 죄로부터 완전하게 벗어나서 영원히 살 수 있는 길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는 없습니다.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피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고 죄의 결과인 멸망으로부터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피라고 아무 피나 되는 것 아닙니다. 흠없는 어린 양의 피, 죄가 전혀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여야 합니다. 그 피만이 우리의 죄를 사할 수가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으면 그의 흘리신 보배로운 피로 말미암아서 그가 죄인으로 태어나서 지은 먹보다 더 검은 죄, 진홍같이 붉은 죄, 이 모든 죄가 양털같이 흰눈같이 깨끗하게 되어집니다. 좀 황당하고 우스운 것 같지만 십자가에 달려서 흘리신 예수님의 피만이 우리가 죄 사함 받는 길이고 그것이 오직 유일한 방법입니다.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뱀에 물렸을 때 살 수 있는 길이 하나님이 말씀하신 방법을 따르는 거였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서 벗어나서 그 죄로부터 벗어나 하나님의 자녀로 영원한 생명을 얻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제시한 방법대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삼 장에 보면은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피만이 우리의 죄를 씻는 그런 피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피가 아니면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고 죄 가운데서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십자가에서 흘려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그 피를 분명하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피 흘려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의 주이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안겨주신 우리의 생명의 주가 되십니다. 그 보배로운 피, 그 피를 마음속에 우리의 심령 속에 이렇게 발라질 때 우리가 죽음을 면하고 영원한 멸망에서부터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세례식을 했고 성찬식을 할 터인데 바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찢기신 살과 피를 기념하는 예식입니다. 함께 성찬을 통해서 하나님의 깊은 뜻을, 은혜를 경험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죄로 영원히 멸망받아 마땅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십자가에 달리신 주 예수님을 마음에 깊이 모시고 그리고 그 십자가의 능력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주 예수님의 십자가의 권능을 믿고 그를 의지하는 믿음 안에서 바로 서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제 성찬을 통해서도 더 큰 은혜의 자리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